새로운 하루 시작되는 순간 함께 해보세요. 새로운 라디오.
반갑습니다. 어린이날에 찾아온 새로운 라디오. 저는 김 목사입니다. 오! 여러분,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의 소중함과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잘 깨닫고 또 선물 줄 수 있는, 챙겨줄 수 있는, 사랑 줄 수 있는 날이 바로 어린이날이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오늘 하루 어떻게 행복하고 아름다운 기억을 만들어 가실 건가요? 우리가 함께 오늘도 말씀으로 그 시작을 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향하여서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4절에 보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더 깊게 살펴보니까요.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가요, 진짜 어린아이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저는 그냥 한 초등학생이나 유치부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진짜 영아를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가 젖먹이 어린아이였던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젖먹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야, 이 말씀을 듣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젖먹이 어린아이 같은 게 뭘까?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젖먹이 어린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걸요? 또 주변에서 지켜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아이들이 하는 건 우는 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울 수밖에 없죠. 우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애기들 엄청 울잖아요. 밤에도 울고, 배고프다고 울고, 불편하다고 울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맨날 울어요. 계속 울죠. 막 생각납니다. <laughs> 쉽지 않잖아요. 모든 엄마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그런데 어찌됐건 그 아이가 우는 건 사실 부모를 부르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를 더없이 의지하는 게 아이들의 모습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씀이 이렇게 해석될 수가 있는 거죠. 삶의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함을 담아 바라보고 기도하고 찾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대답하시고 반응하실 것이다. 이게 바로 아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전에 상담학 관련 과목을 배울 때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린아이가 울 때 사실 어린아이는 전능감을 느낀대요. 그러니까 내가 울면 다 해결되고 무언가 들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는 그 울음 속에서 아, 내가 울면 다 해결된다 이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수업 중에 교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전능감을 느끼는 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결코 전능하지 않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교육도 필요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실망도 필요하고 그 뜻대로 되지 않는 순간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간혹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 앞에서 생각해 볼 거리가 생기는 겁니다. 아, 하나님은 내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올바르게 신앙적인 성숙을 이어나가게 하시기 위해서 어쩌면 나의 간절한 응답에 침묵하셨을 수 있겠구나. 그런데 그 전능감에 대한 교육을 해 나아갈 때에 사실 부모는 그 자리를 떠나지는 않습니다. 아이가 울어도 가만히 지켜보고 그 아이가 실망감을 겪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거죠. 그리고 그 실망감에서 다시 부모와의 귀한 애착 관계 속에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을 부모는 아이에게 주는 겁니다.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요? 때로는 우리의 기도와 간절함에 침묵하시지만 우리를 그렇다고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모른 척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옆에서 잠잠히 우리를 지켜보시는 것, 사랑으로 우리를 관찰하시고 응원하시는 것, 그것이 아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품으시는 사랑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 또 우리 친구들, 무엇보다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고 아까 이야기했던 전능감 오늘만큼은 느끼게 해주셔서 <laughs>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아름다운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의 신앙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바라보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라디오를 마치며 찬양 한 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양은 히스플랜에서 만들고 차노을 어린이가 부른 너는 꽃이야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들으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